만약에 모발 이식을 계획하고 있다면 해결하지 못하고 모발 이식을 했을 때는 굉장히 어려워가지고 증상들을 좀 개선을 해줘야 돼요. 이게 되게 원시적인 방법이긴 한데 굉장히 효과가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없는 사람들이 다리털이 많아요.
압구정 의사 이건민.
피디님, 전쟁이 언제 일어나는지 아세요?
탈모 컨텐츠 찍는데 전쟁이 왜 나와요?
제가 특전사 출신 예비역 대위잖아요. 군대와 전쟁에 관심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제 탈모 콘텐츠와 이런 것들을 많이 매칭을 통해서 이제 환자분들한테 탈모에 대한 이해를 좀 더 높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대한민국 남자들은 다 군필자잖아요. 설마 군대 안 갔다 온 사람도 있어요?
이거 되게 위험 발언인데요?
아, 그래요? <laughs> 전쟁도 일어나기 전에는 전조 증상이라는 게 있거든요. 탈모도 본격화되기 전에는 전조 증상들이 있어요. 왜 이러지? 하면서 그냥 무시하는 것 때문에 탈모가 정말 악화돼가지고 모발 이식까지 해야 될 지경이 돼서야 병원에 오는 경우가 있는 거지, 전조 증상을 잘 알아채고 미리부터 예방을 하면 이 전쟁에서 굉장히 유리한 지점을 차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탈모와의 전쟁에서 승리를 기원하는 이유가 그 전조 증상을 잘 알아채고 미리 대비해서 승리하자, 이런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탈모 의심 증상 10가지 해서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짤이 있더라고요. 그걸 같이 보면서 이게 정말 합당한 의심 소견이 맞는가, 이런 것들을 같이 판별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모자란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모자라다고요? 뭐 부족하다는 이야기인가요?
아니요, 피디님, 뭐가 잘한다. 저랑 그렇게 촬영을 했으면서도 아직도 이런 개그를 이해를 못하시면 어떡해요. 뭐가 잘하는 얘기를 제가 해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아우, 부장님 개그. 아우.
<laughs> 자, 첫 번째, 이마가 점점 넓어지는 느낌이다. 일반적으로 가장 흔한 증상이죠. 이마가 넓어지는 유형은 다양할 수 있는데요. 일단 헤어라인이 무너지면서 헤어라인이 전반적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헤어라인이 뭐냐? 이렇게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요 일자 헤어라인이 있잖아요. 그 헤어라인이 유지된 채로 전반적으로 쭉 이렇게 따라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마치 전쟁에서 전선이 위로 그냥 쭉 올라가는 것처럼. 이런 경우에 완전 다 같이 올라가니까 마디로 했을 때 내 헤어라인은 별로 변한 것 같진 않은데 뭔가 이마가 넓어진 느낌? 이미 탈모가 진행되고 심화된 상태죠. 이미 헤어라인이 밀렸다는 거. 그런 경우보다 조금 더 흔한 경우는 M자라고 하잖아요. 요 가생이, 요 가측 부분만 이렇게 밀려 올라가는 경우에도 탈모의 가장 흔한 소견일 수 있어요.
원장님도 혹시 비어 보이신데 탈모신가요?
아니, 비어있다고요? 비어있냐고요? 네? 왜 사람을 두 번 죽여요? 이게 탈모인한테 비어있다는 얘기는 진짜 능지처참 수준이라니까요. 오늘 두 번 죽고 싶으세요? 저 벌써 탈모약 먹은 지 15년 차예요. 탈모 환자인 거 지금 대국민이 아는데 그 환자한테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이 정도 헤어라인이면 준수한 거 아닌가요? <laughs> 보면 흔히 탈모의 진단법 하면은 손 뭐 네 마디 넘어가면 좀 탈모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타고난 헤어라인이 높아서 이마가 넓은 분들이 있어요. 원래 태어나기를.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네 마디 이렇게 하는 건 별로 좋진 않고요. 자로 한번 센치를 요 미간에서부터 요 이마 높이가 어느 정도인지 이걸 너무 자주 할 필요는 없고요. 한 6개월 간격으로 한번 체크해 보는 거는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한 번에 막 6개월마다 그냥 0.5씩 막 이렇게 계속 올라 이러진 않고요. 이제 모발이 가늘어지면서 조금 조금씩 후퇴하는 증상들을 보이다 보니까 아, 왜 이렇게 헤어라인 쪽 모발이 좀 가늘어졌지? 뭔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끝에가 좀 가느네, 이런 느낌이 들면 그때 병원에 방문하시면 그 모낭을 다시 굵게 이렇게 좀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다 밀리기 전에, 이미 센치가 높아지기 전에 꼭 병원에 내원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모발이 가늘고 부드러워지며 힘이 없다. 이것도 맞아요. 정답. 의학적 용어로는 연모화라고 해요. 모발이 가늘어진다는 거죠. 모발이 가늘어지니까 부드러워지고 힘이 없어지겠죠. 모발이 굵어야 중력과 수직 방향으로 머리가 서 있잖아요. 요 뿌리 쪽들은. 그게 모발이 가늘어지면 그 중력을 역행하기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자꾸 처지고 모발이 가느니까 힘이 없고 만졌을 때 왠지 굉장히 배냇머리 같이 애기들 머리 같이 얇아지는 거죠. 그래서 6번이랑 똑같은 말이에요. 사실 뒷머리 쪽에서는 탈모를 야기한 남성 호르몬의 이 변환된 DHT라는 호르몬이 작용을 하기 때문인데, 뒷머리에는 그 호르몬의 저항성이 있는 머리이기 때문에 뒷머리는 웬만해서는 탈모가 잘 진행하지 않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정수리나 M자 쪽에 모발이 확연히 좀 가늘다 이럴 때는 남성의 탈모가 왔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되게 원시적인 방법이긴 한데 굉장히 효과가 좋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감각이 조금 무딘 사람들도 있어요. 이렇게 했는데 비슷하네 이러는데 뽑아서 직접 비교를 해보면 뒷머리 한 가닥 뽑고 앞머리 한 가닥 뽑고, 이게 사실 탈모인들이 할 짓은 아니긴 한데 앞머리가 확연히 가늘다면 연모화가 시작됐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그럼 앞머리의 희생으로 더 큰 탈모를 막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앞머리까지만 진행이 된 거죠. 그 이유는 이제 막을 수 있는 거니까 한 가닥으로 큰 손실을 막을 수 있었던 거죠. 자, 세 번째, 하루에 100개 이상의 모발이 빠진다 라고 하면은 이것도 맞아요. 이거는 실제로 탈모의 진단 기준이에요. 의학적 기준 중에 하나고요. 100개보다 더 많이 빠질 때 탈모를 진단을 하는데, 이 100개는 사실 서양인 기준이어서요. 한국인들 같은 경우는 80개 이상 정도부터는 이제 탈모를 좀 강력히 의심해 볼 수 있는 머리카락 개수가 돼요. 그래서 저는 60개 정도부터도 약간 조금 경고라고 하고, 80개 이상은 아 진짜 병원에 와야 되는. 왜냐면 이게 순간적으로 이렇게 많이 빠질 때는 뭔가 원형 탈모나 특정 다른 질환에 의해서 탈모가 동반된 경우가 굉장히 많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기질적인 원인이 있지 않은가 이런 것들을 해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4번, 두피가 가려우면서 비듬이 심한 증상이 6개월 이상. 이것도 맞는 거예요. 이게 우리 되게 오랫동안 탈모 콘텐츠를 찍고 있잖아요. 피디님, 이게 뭐죠?
두피성, 염증성 두피염증.
아, 이게 아무리 이렇게 교육을 시켜도 이게 지루성 두피염이잖아요.
지루성 두피염에 걸리면 탈모 온다고 배웠습니다.
그쵸? 지루성 두피염이 이런 거예요. 두피가 가렵고 발적이 생기고 뾰루지가 나서 진물이 나고 각질이 생기니까 비듬이 이렇게 옷 위에 떨어지고 이런 증상들이 딱 전형적인 지루성 두피염인데요. 탈모 환자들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99% 정도는 이 지루성 두피염이 항상 동반돼요. 그래서 탈모 환자에 한해서는 제가 머리를 하루에 두 번씩 감으라고 했잖아요. 설페이트는 제거한, 특히나 지루성 두피염을 개선할 수 있는 샴푸를 사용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탈모인이라면 이런 증상들이 꼭 같이 동반이 되니까 내가 뭔가 머리가 자꾸 자주 가렵거나 남들보다 각질이 많고 비듬 증상이 좀 심하고 머리에 뾰루지가 많다 이러면 아 내가 또 탈모도 같이 있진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미리 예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여기서 6개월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게 6개월 동안 연속해서 매일매일 6개월 내내 그런 게 아니라요. 좋아졌다가 또 나빠졌다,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이렇게 6개월 정도를 반복을 하게 되면 아 내가 뭔가 지루성 두피염의 증상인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지루성 두피염은 탈모도 탈모지만 만약에 모발 이식을 계획하고 있다면 요걸 해결하지 못하고 모발 이식을 했을 때는 모낭 채취가 굉장히 어려워가지고 증상들을 좀 개선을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 아토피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토피도 다 염증인데 태선화라 그래서 목이 되게 딱딱해지거든요. 두피도 마찬가지예요. 지루성 두피염이 되게 오랫동안 반복되게 되면 두피가 딱딱해져서 모낭을 뽑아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탈모 환자라면 지루성 두피염 관리는 꼭 신경 쓰셔야 돼요. 다섯 번째, 두피를 눌렀을 때 가벼운 통증이 느껴진다. 내원하는 환자분들이 이런 얘기를 종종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가지고 사실 이거는 의학 교과서나 탈모와 관련된 전공서에는 나와 있지 않은 내용이긴 한데요. 저도 이거의 기전을 생각해 본 적도 없긴 한데 정말 한번 건너 건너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면 탈모 환자들은 어쨌든 혈류가 좋지 못한 거란 말이에요. 혈관들이 수축하고 혈액순환이 좋지 않아서 모발들이 더 연모화가 심해지고 그래서 미녹시딜을 쓰잖아요. 근데 그렇게 혈관들이 수축되고 혈액순환이 나빠지게 되면 어쨌든 이렇게 가볍게 쳤을 때 좀 통증 같은, 이게 막 염증이 생겨서 통증 그런 느낌은 아닌데 가볍게 좀 아픈 느낌이 들 수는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엄청 흔한 증상은 아니지만 일부에서도 이런 증상이 있다면 탈모를 의심해 볼 수는 있겠다, 이런 식으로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사실 이거는 근거 수위가 높은 정도의 의심 소견은 아니니까 계속 아픈지 매일같이 눌러보고 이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6번은 아까 했으니까 넘어가고요. 7번은 가슴의 털, 수염, 몸의 털이 갑자기 길어지고 굵어진다. 이거는 맞는 얘기입니다. 정답이에요. 왜 그러냐면 남성 탈모를 야기하는 원인이 DHT, 다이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라 그랬잖아요. 얘는 특이하게 정수리랑 전두부 앞이마 쪽에 작용하는 기전과 몸에 작용하는 기전이 좀 달라요. 머리털은 얇게 가늘게 하면서 몸에 있는 체모는 또 굵게 만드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머리털 없는 사람들이 다리털이 많아요. 인터넷 보시면 머리털은 별로 없는데 수염은 엄청 많고 그렇잖아요. 미국 영화 같은 데만 봐도 그렇잖아요.
아 진짜 그래요. 막 머리는 반짝반짝 빛나는데 수염 엄청 하고 팔다리 막 털 엄청 날라있고.
네. 맞아. 수염 엄청, 맞아요.
근데 원장님도 제가 알기로 다리털하고 수염 많지 않으세요?
제가 어제 제모도 하고 왔는데 지금 저 놀린 거예요. 자꾸 사람 좋게 하니까 이 탈모 환자를 아주 갖고 우롱하시네요.
죄송합니다. 우롱차라도 한 잔.
<laughs> 8번 두피의 피지가 증가한다. 요거는 완전 정답이고요. 사실 우리 피부만 봐도 피부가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은 피지 분비도 많아지고 기름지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여드름도 많이 생기는 것처럼 두피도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탈모 환자의 대부분은 지루성 두피염을 앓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 지루성 두피염의 핵심 기전은 피지량이 늘어나는 거예요. 피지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각질도 생기고 곰팡이균 증식도 늘어나고 그러면서 뾰루지도 생기고 이게 터지면서 진물도 나고 이런 증상들을 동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아보다트는 이 피지선을 차단하는 그런 기전까지도 있을 정도로 피지량이 늘어나는 것은 탈모의 전조 증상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9번은 습관적으로 머리를 긁는다. 이것도 지루성 두피염의 증상이에요. 그러니까 머리가 가려우니까 긁는 거잖아요. 지루성 두피염이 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하는 거라서 이거 역시도 탈모의 전조 증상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8번이랑도 연결되어 있는 게 피지가 많이 분비되면 어쨌든 떡지고 가렵고 염증을 많이 야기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긁는 걸 수 있거든요. 다 연결이 돼 있어요. 대부분은 지금 다 말하는 소견들이 지루성 두피염의 증상들인 경우가 많긴 해요.
10번. 엄지와 집게 손가락으로 머리카락을 100개 정도 잡았을 때 5개 이상 빠진다. 이건 전문 용어로 hair pull test라고 해요. 머리 당김 검사.
HPT.
HPT 맞습니다. 아, 역시 가르친 보람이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요 엄지랑 집게 손가락으로 한 100개 정도 이렇게 잡고 당겼을 때 10%. 이게 약간 다른 게 보통 10%거든요. 그러니까 50개를 당겼을 때 5개 이상이 나오면 양성으로 봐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거라서 지금 요 100개 잡았는데 5개 빠진 건 조금 적은 거죠. 어쨌건 그쵸, 그쵸.
100개 잡았는데 한 10개 이상 나오면 탈모네요.
그럼 탈모의 기질적인 원인이 있다? 그러면 이제 병원에 가야겠죠.
압구정 의사 이건민.
자, 오늘 이제 10개 이렇게 정리해 봤는데 보니까 뭐 틀린 말은 하나도 없네요. 정말 좋은 짤방입니다. 아, 여러분 지금 영상 보시고 있다면 당장 일시정지 해가지고 요거 프린트 하신 다음에 책상 옆에 이렇게 맨날 붙여놓고 내가 뭔가 좀 변화는 없는지 이런 거 매일매일 좀 체크를 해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탈모와의 전쟁에서 승리를 기원하는 예비역대회 이건민 원장이었습니다.